안녕하세요. 아침부터 폭풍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제 시어머니가 한동안 병원에 다녀야 한다며 잠깐 저희 집에 눌러 살겠다고 바리바리 짐을 싸들고 왔더라고요. 퇴근하고 남편이랑 저녁 먹고 있다가 벨소리에 놀라서 나가보니까 시모였어요. 남편이랑 저한테 아무런 통보도 없었고요. 저희 남편도 시어머니를 싫어합니다. 본인의 친엄마이니까 싫어한다는 표현보다는 함께 있는 걸 힘들어한다는 게 어울리는 말 같네요. 시어머니는 아나무인에 본인이 어렸을 때 하도 맞고 자랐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자식 노릇, 며느리 노릇 하라시며 짐을 들고 왔네요. 오자마자 살림을 원래부터 이렇게 하는 거냐, 저렇게 해야 한다 이러면서 이러면 안 된다 혀 끌끌 차고, 남편은 내일 병원 다녀오고 바로 집으로 가시라고 했고, 자식 잘못 키웠다고 버럭 소리를 지르시는 거 무시하고 둘 다 안방으로 와서 그냥 잠들었습니다. 솔직히 그 시간에 노인네 쫓아내봤자 좋을 것도 없고 해서요. 문제는 오늘 아침에 밥을 먹는데 남편은 아침밥을 싫어해요. 출근길에 속 더부룩하고 차 히터 때문에 멀미 난다고요. 그냥 물 한 컵이나 음료수 한 잔 마시고 말아요. 전 아침은 꼭 챙겨 먹어야 해서 그냥 간단히 밥이랑 계란, 또 스팸 몇 조각 구워서 먹는데 시모가 다다다 달려와서 툭 치며 왜 네 남편은 아침 안 주냐고 따집니다. 남편은 자기가 언제 아침밥 먹었냐고, 그러나 엄마는 나 아침밥 챙겨준 적 있냐고 하니까 그때는 너무나 사는 게 바빴고 힘들었다며 내가 너 아침 해줄 시간이 언제 있었냐 하면서 또 주절주절. 시어머니는 전업주부셨어요. 여태껏 자기 손으로 일해본 적이 정말 말 그대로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예의상 제가 어머니도 아침 드세요 하니까 반찬이 부실하다 어쩐다 불평불만 하더니 스팸을 보면서 이거 우리 아들이 참 좋아하는 건데 하면서 우시는 거예요. 바로 옆에 그 아들인 남편을 두고요. 그러면서 너는 이런 거 귀한 거 몰래 숨겨두었다가 우리 아들 먹으라고 주지도 않고 지 혼자 쏠랑 처먹냐, 못된 년, 심보 고약한 년, 먹지 말고 이따가 우리 아들만 챙겨 먹여라 하면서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보다 보다 못한 남편이 언제 자기가 저런 거 좋아했냐고, 자기가 어렸을 때 스팸 한번 구워달라고 했다가 반찬 투정하지 말라고 그 추운 겨울날 뺨 두 대 쳐맞고 밖에 나가서 벌선 거 아직도 기억한다 하면서 화를 내니까 그땐 우리가 가난했다고 또 울고, 전 그러거나 말거나 계속 그냥 밥 먹었습니다. 남이 앞에서 욕하고 방방 뛸 때 생글거리며 웃는 게 더 열받잖아요. 그냥 그러면서 밥 먹었더니 시어머니 우리 아들 불쌍하다고 울어대고 결국 지 엄마 이제 노망났다고 남편이 화내면서 당장 짐 싸들고 나가라니까 인정머리 없다고 하면서 진짜 나갔네요. 나가면 어디로 갈지 솔직히 조금 걱정은 되는데 아마 인천에 사는 시누이 댁으로 갔겠죠. 시누랑은 사이가 더 안 좋은데.
남편은 아침부터 미안하다고 진짜 피곤한 얼굴로 말하는데 제가 다 짠해지네요. 전 솔직히 말하자면 남이니 그러려니 하는데 남편은 자기 엄마가 저러니 오죽하겠어요. 시댁이 못 사는 집안도 아닌데 어렸을 때 길거리에서 붕어빵 먹고 싶다고 했다가 그 추운 날 꽁꽁 얼었던 뺨도 맞고 엉엉 운 적도 있고, 반 친구가 도시락으로 스팸 싸오는 게 너무 부러워서 스팸 한번 구워달라 했다가 뺨 맞고 쫓겨난 이야기. 초등학교 때 소풍 가는데 다들 친구, 엄마들이 예쁘게 싸준 김밥 가져오는데 자기만 혼자 1,000원 덜렁 쥐어준 이야기. 남편이 다 연애 때 술 먹고 취해서 울면서 이야기해 주었어요. 생판 모르는 옆집 아이가 저렇게 부모한테 맞아도 마음이 아플 텐데 제 남편이니 더 슬프고 안타깝더라고요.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게 남편이 결혼 허락 받을 때 처음 친정이 왔어요. 저희 친정엄마가 땡서방 많이 먹어 하면서 생선을 발라 남편 밥 위에 올려두었는데 남편이 그대로 정말 눈물 뚝뚝 흘리면서 머리털 나고 누가 자기 이렇게 생선 발라 먹여주는 거 처음이다 하면서 밥을 정말 눈물에 말아먹는데 친정 식구들도 그거 보며 다 같이 눈물 바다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조금 웃기네요. 이렇게 보니 밥 먹다 우는 게 시댁 식구 특기 같네요. 저렇게 이상한 시모 밑에서 모난 데 없이 바르게 자란 남편이 기특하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남편은 종종 말해요. 자기는 자식이 생기면 절대로 먹는 거 입히는 거 뭐 하고 싶다는 거 다 해주고 싶다고요. 벌써부터 너무 응석 받아주면 애 버릇 나빠진다고 웃으며 말했지만 그러면서 성장하는 게 부부고 가족이겠죠? 아침부터 시모 때문에 진짜 폭풍이네요. 남편이 많이 속상해할 것 같아서 그게 걱정이에요. 오늘 저녁은 칼퇴해서 남편 좋아하는 고기 실컷 먹자고 해야겠습니다. 추가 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글이 베스트가 되어 올라와 있어 진짜 심장이 벌렁거렸네요. 생선 발라준다고 질질 짜냐 자작 아니냐 하시는데 좀 저희 신랑이 좀 많이 여려요. 얼마 전 애니메이션 보면서도 옆에서 혼자 훌쩍거리면서 울고 가끔 동물농장 같은 거 보면서도 눈물 글썽거려요. 유니세프나 소외계층 도와줍시다 같은 후원 광고를 보면 마음 아파하면서 후원하고 있어요. 자기도 그렇게 먹고 싶은 거 못 먹으며 컸는데 저 애들은 이 넘치는 세상 속에서 또 얼마나 외롭겠냐 하면서요. 시어머니 진짜 징글맞은 분이에요. 남편에게 들은 이야기나 여태껏 한 행동 적어내면 밤을 샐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분이죠. 시모는 어제 형님네로 갔다가 점심도 못 얻어먹고 쫓겨났다네요. 형님한테 점심에 카톡이 왔어요. 올케 미안해 하고요. 시모가 병원에 다닌다고 한 것도 거짓말이었다 합니다. 남편에게 들은 바로는 자기보다 더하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 않을 정도로 자기 누나도 엄청 못 잡아먹어 안달난 사람처럼 굴었다네요.
그래도 진짜 남편은 사람은 착하게 자라주었어요. 다른 글들 보면 저렇게 자란 사람들이 식탐도 많고 남에게 양보도 할 줄 모른다더라 하는 이야기도 있던데 배려심 많고 지금까지 식탐 부린 적도 없었네요. 오히려 치킨 시키면 야들야들한 살은 저에게 양보해주고 자기는 퍽퍽살로 많이 먹거나 해물탕 먹으면 저랑 다른 사람들 먼저 큼직큼직한 덩어리로 듬뿍듬뿍 덜어주고 남편 말로는 그냥 다른 사람이 맛있게 먹는 모습 봐도 엄청 행복하대요. 그리고 친정에서 생선 먹다 온 건 남편의 정말 흑역사입니다. 아직도 그 이야기하면서 놀리면 얼굴 시뻘개져서 엄청 창피해하며 막 툴툴거려요. 그래도 친정 한번 간다고 하면 왜 산책 가자고 하면 제일 신나 현관 앞에서 기다리며 안절부절 못하는 강아지 있죠. 그런 강아지들처럼 제일 신이 나서 엄청 빨리 준비해요. 빨리 가자고. 너가 언제부터 집에 갈 때 화장했다 그래. 빨리빨리 그냥 대충 입고 나와 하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남편이 그만큼 가족 간의 애정을 많이 갈구해온 것 같아서 많이 짠해요. 저보다 친정을 더 좋아하고 저 결혼하고 나서 제 방이 강아지 방이 되어 좀 삐졌더라고요. 저보다 남을 더 배려하는 남편을 보며 항상 배우는 중입니다. 빨리 남편 반, 저 반 닮은 아이도 갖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아 좀 속상하지만 언젠가는 우리 닮은 아이들과 손잡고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싶고 또 많은 거 볼 수 있을 거야 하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사연 연달아서 계속 소개해 드릴게요. 무서운 시모 이야기입니다. 저희 시어머니 한 달에 한 번꼴로 오세요. 4시간 거리에 사시는 게 그 얼마나 다행인지. 모시고 사는 형님에 비하면 정말 행복한 건데 이번에도 어김없이 오셔서 냉동실 정리하신다며 다 끄집어내셔서 다시 넣으셨어요. 가실 때 신랑이 소고기 있으면 챙겨드려라. 그래서 냉동실 열어보니까 제가 한우 고기 같은 거 많이 챙겨놓고 먹거든요. 그 많던 고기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얼린 오징어, 생선만 보여서 어디 갔지? 다 먹었나? 신랑한테 고기가 없네. 다 먹었나 봐. 하고 말았죠. 옆에서 시어머니는 됐다 됐다. 뭐하러 됐다. 나 주기 싫어서 이런가 보다. 그러고 가셨는데 잘 도착하셨는지 막히진 않았는지 전화하니 본인께서 냉동실 고기 미리 챙겨놨다고 이거 부위가 어디냐 물어보셨어요. 아, 기분이 정말 나쁘네요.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명절에 갈비, 사골 선물을 시댁에 식구가 많아서 2박스, 저희는 한 박스 신랑이 사는데요. 명절 지나고 바로 올라오셔서 저희 냉동실에 소고기 싹 쓸어 가시고 저는 냉동실 고기 잘 안 떨어지게 하려고 하는데 저랑 신랑 아들 둘이 육식을 좋아하거든요. 꼭 시어머니 오시면 저한테 말도 안 하고 다 가져가세요. 바닷가 사셔서 생선을 냉동해서 가져오시는데.
반찬값도 적게는 10만 원, 조금 많다 싶으면 30만 원씩 드려요. 그것도 주시면서 니네가 어디 가서 이런 거 먹어보겠냐? 내가 살아있어서 생선 잘 골라 사다 주니 먹지. 이러면서 생색은 얼마나 내시는지. 반찬값도 드리고 박스로 사다 둔 과일, 선물, 들어온 스팸, 식용유, 샴푸, 세제 등등. 시댁엔 돌식인 아주버님도 계시니까 두 식구 같이 산다며 그렇게 챙겨가세요. 오면 저희 먹을 것도 안 남겨두고 정말 다 가져가세요. 반찬통이나 그릇이 이쁘거나 사이즈가 정말 유용하겠다 싶은 것만 속속 뽑아 가져가시고. 당신 반찬통 하나 저희 집에 딸려오면 그놈의 김치통, 반찬통 챙겨오라고. 시댁에 가는 2주일 전부터 매일 전화하십니다. 월급 200인데 매달 20만 원씩 보내라고. 시아버지는 아직 직장 다니세요. 3개월 정도 보내다가 신랑이 보내지 말라고 해서 안 보내고 있고요. 저희 적금 없고 빚이 1,000만 원 정도 있어서 마이너스거든요. 내 식구 사는데 넉넉지도 않아요. 둘 다 유치원 다니고요. 시댁 식구 오시거나 저희가 시댁 갈 때마다 외식과 조카들 용돈 등등 100만 원 넘게 깨지는데 서울로 출발하는 아들한테 대놓고 반찬값이 20만 원 가지고 어디 가서 살 수 있느냐 하시고 자식들에게 욕만 먹고 거짓말을 눈 하나 까딱없이 얼마나 잘 하시는지 다 아는 제가 옆에서 소름이 끼칠 정도입니다. 막 욕하시다가 그 사람 앞에서는 우리 아들 왔는가 막 끌어안고 칭찬하시고 정말 옆에서 놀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저도 나중에 두 며느리 얻을 텐데 이런 시어머니 보다가 닮을까 걱정입니다. 저희 집에 오실 때 김치도 딱 두 쪽만 싸오셔서 음식 싸온 생색 다 내시고 시댁 식구들이 다 먹고 내려가시고 어젠 아구가 4번은 해먹을 수 있는 양, 많은 양이다 오시자마자 자랑을 그렇게 하시더니 혼자 베란다에서 뭘 꽁꽁 싸시더니 저한테 딱 한 번 끓일 아구를 일회용 봉투에 넣으시며 어서 해먹으라고 하고 가셨어요. 나머지를 다시 아이스박스에 싸가지고 가신 거죠. 시금치 등 옆에서 천사 같은 형님이 이것저것 저희 집 거 시어머니가 넣으라고 냉장고에 꺼내주다 형님이 이건 뭐하러 가져갑니까? 하니까 시어머니는 됐다, 그냥 닫아라. 저 설거지하고 있었지만 다 들었거든요. 그리고 형님이 시금치는 놔두죠 하니까 이걸 지가 어떻게 해먹겠니? 그러면서 가지고 오신 거 속이 안 보이는 아이스박스에 다 챙겨 넣으시고 아주버님이 아이스박스 들고 가시며 뭐 올 때마다 더 무겁냐고 한마디 하시네요. 신랑이 반찬값 쥐어주는 거 봤는데 저 몰래 잽싸게 숨긴다고 주먹으로 꽉 쥐고 딴청하시는 시어머니.
전화로 저한테 반찬값 꼭 보내라고 합니다. 하도 저희 집 쌀이 맛있다고 하셔서 40kg 햅쌀 사서 보내드렸어요. 반찬값 쌀로 대신 하려고 했는데 고모가 농사 짓는 시댁이어서 80kg씩 지난 명절 받으셨는데 쌀 욕심은 어찌 그리 많으신지 한 달에 한 가마니씩 드신답니다. 제가 아이 낳기 전에 고모부가 4개월 정도 회사 발령 문제로 저희 집에 계셨는데 고모가 고맙다고 저 가져다 주라고 시어머니에게 쌀 한 가마니 보내셨는데 시어머니가 그거 꿀꺽 하시고 저에게 쌀 사서 보내라 굶어 죽겠다 하신 적도 있고요. 낯짝이 너무 두껍고 이런 식으로 사람을 가지고 노는 게 버릇이에요. 욕심이 하늘을 찌릅니다. 며느리 알기를 공짜로 얻은 파출부 정도? 요즘은 파출부도 대접을 받죠. 조선시대 부려먹던 노비인 줄 착각하시며 사세요. 잘난 당신 아들들이 가난한 며느리 건사하며 사는 걸로 착각. 국을 끓이셔도 꼭 직접 드시는데 맛있는 부위는 아버지, 아들들, 생선뼈나 국물만 며느리. 어쩌다 제 국에 살과 고소한 내장이 들어갔는데 절 다시 부르며 국자로 푹 뜨더니 시어머니 입으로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러시며 됐다, 가서 먹어라. 형님과 저 친정이 못 산다고. 자기는 원래 부잣집 며느리 얻고 싶었다고 대놓고 말씀하셨죠. 식당에 가도 맛있거나 익은 고기들은 아들들 앞으로 몰아주느라 젓가락 보지 바쁘십니다. 꼭 제 옆에 계세요. 요즘 시댁과 식당 가면 전 시어머니 옆에 안 앉으려고 눈치 보며 앉는 버릇이 생겼어요. 제 앞에 있던 고기가 익으면 잽싸게 시어머니 젓가락. 무슨 코미디도 아니고 제가 생각해도 웃겨요. 먹는 걸로 더욱 서럽게 하시는 시어머니. 음식은 맛있게 하셔서 항상 더 저를 자극하시는데 먹을래? 먹을래? 저 자존심에 그냥 드세요. 괜찮아요. 하면 그래 알았다 하시며 아들들만 주시죠. 아들들이 시어머니 챙겨주면 엄청 흐뭇해 하시고요. 같이 밥 먹고 있으면 제 젓가락만 보는 것 같네요. 스님 말하세요. 저도 주세요. 그리고 남편의 재교육도 시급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몇 번이고 강하게 밀어붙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가 작은 것으로부터 화병이 시작됩니다. 냉장고에 음식 가져가는 걸 그냥 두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머니, 저희 먹는 건데 왜 말없이 가져가세요? 라는 말이라도 처음부터 조금씩이라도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두 가지 사연 연달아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의 생각 궁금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